뭐야, 삼순이 새끼가 여기까지 왔네. 아니, 얼줌마 새끼. 굴러온 회색냥이 또 경계한다, 안놈이라고. 야, 그때 그 말라 죽은 새끼 두 마리 그게 저렇게 컸어? 어휴, 세상에. 내가 캐치랑을 너무 많이 줬나? 영하 15도 전후에서 왔다 갔다 그러더만 갑자기 봄이 됐네. 아침마다 이씨 개물 그릇, 고래물 그릇. 응? 저 모질이 새끼들 지금. 어휴, 이건 뭐.
신선하고 아삭한 상추. 돌아오는 길 사돈 어르신은 차 트렁크를 가득 채울 만큼 고춧가루, 참기름, 때는 겨울에 먹었던 고들빼기 김치. 엄마 안 계시고 나서는 가끔 형부 댁에서 먹었는데 올해는 사돈 어르신 덕에 마음껏 먹어본다.
친정 엄마 생각이 할 수 있는.
그러네요. 그러셨어. 친정엄마 그래서 그 참 여러 가지 혜택을 받고 오셨어.
어휴, 수악한 놈. 어휴, 참.
이것저것 트렁크 가득 채워주신 것 봐.
야, 금방 먹어놓고는, 어휴, 참.
아유, 참.
엄한 놈이 다 먹네.
사연에 이어서 이번에는 사랑하는 아내에게 편지 쓰신 분, 서울 양천구의 홍성덕님입니다.
네.
야.
11월 11일이 어떤 날인가 하면 많이들 막대과자 생각하시겠지만 여성시대를 즐겨 듣는 분들은 다른 날을 생각하실 겁니다. 그날은 바로 서경석 씨의 결혼 기념일이기도 하지요. 그렇죠. 하지만 제게는 지난 11월 11일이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그날은 바로 여성시대에서 만났던 서경석님을 실제로 만났던 날이거든요. 자, 서경석 씨가 새로 시작한 유튜브 방송 촬영을 위해 저희 회사로 왔고, 그날 저도 서경석님과 인터뷰를 해서 무척 떨렸답니다. 비록 재미가 없어 통편집이 되었지만 마지막에 서경석 씨하고 인사했던 순간이 기억에 남지만
턱시도 어이, 왕대가리.
10년 걸렸습니다.
응?
중간에 저도 가끔은 연차 쓰고 아이를 돌보며 아내에게 바람 좀 쐬고 오라 하며 할 수 있는 한 아내에게 쉼과 부족한 나에게 와서 빈틈없이 행복한 하루들 만들어줘서 고마워. 우리 앞으로도 서로 사랑하면서 행복하게 지내자. 사랑해 여보.
아, 그러셨구나.
와,
진짜 그냥 아 참 이럴 수 있죠. 뭐 정말 아기를 낳자마자 그냥 뭐 연달아 안 해도 또 확진이 되니까.
세상에.
네.
그래도 아이에게는 아무
아무 지장이 없었다는 게 기적 같아요. 그죠?
그래서 참 다행이네요.
네. 아유.
그러니까 이분 제가 기억이 납니다. 제가 회사를 찾아가는 무슨 프로그램을 시작했는데 바로 거기서 만난 아니 그 첫 마디가
네. 오늘 결혼기념일이시.
그걸 아시는 거예요.
오.
혹시 어떻게 아세요? 그랬더니 당당입니다. 그러시더라고요.
아유, 그러시구나.
아유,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어떻게 저도 기억 못하는 걸 다 일일이 기억해 주시는 당당이 분들을 만날 때는 야, 이거 방송 정신 차리고 해야 되겠다.
아우, 깜짝깜짝
<laughs> 그런 생각이 들죠. 네.
야.
하여튼 그 우리 저 홍성덕님 또 아내 되시는 분, 이 예쁜
네. 네.
야, 어디 갔노?
사랑 계속하시고
새해에는 세 식구 다 건강하시길 빌어드릴게요.
야, 그 뺏어 먹지 말고, 이 새끼 조그만 것들이 욕심은 많아가지고.
솔로의 이어드릴게요.
사랑해.
조그만 것들 조금만 먹으면 되지. 야, 또 뺏겼어. 이 턱시도 저 바보 같은 게지. 맨날 주면 다 뺏겨. 야, 야, 입에서 떨어뜨리면 다 먹잖아. 아이고, 저 바보팅이 저. 에이. 야. 야, 뭐, 한 입 깨물면 떨어진 거는 새끼가 다 먹노.
건강한 노년 생활을 위해 함께 실천해 주세요.
야.
대한민국 사람 10명 중 4명은
야, 이 굴러온 놈. 손바닥만한 놈이 많이 컸네. 응? 이 겁을 실실내면서 이 희한한 놈이야, 이거.
4명은 이 만화를 보며 자랐죠.
응? 어이, 삼색이.
그리고 10명 중 4명은 이 라디오를 선택했습니다.
응? 이것도 죽어가던 놈이. 응? 이 자식이 이리 와봐. 집에서 키우던 놈인가, 이건? 응?
26년간 청취
사람을 겁을 안 내네.
MBC 라디오.
이 집에서 키우던 놈인가?
2023년의 첫 여성.
어떤 음악과 함께 권원님입니다. 춘천에 사는 아들한테서 코로나 걸렸다고 쉰 목소리로 전화가 왔어요. 무소식이 희소식이라고 하지만 1년 가까이 연락 없던 아들이라 미웠는데.
어제 그 개새끼고 뭐 저거 어느 집에서 풀어놓은 거요? 저 뒷골 어디구만 저거. 아, 왜 개를 안 묶거나 참 씨. 또 왔냐? 나 일 좀 하자. 일 좀. 어? 을 굴러온 회색 털, 아니 털이란다. 턱, 떡, 우쭈쭈쭈쭈쭈쭈쭈 싸대기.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아직 시작, 하지마. 발 올리지마, 발 올리지마. 발에다가 빨간 도장 찍고 싶어? 먹어봐. 아이고, 수악한 턱시도. 야, 하지마. 발 올리지마. 난로에. 아이고, 주면은 뭐 10개 중 한 9개는 다 흘리고, 좀 멍청한 턱시도. 아이고, 10개 중 9개는 다 흘리고, 아이고, 좀 멍청한 턱시도. 그래도 귀촌이를 지키려면, 야, 반칙, 이 새끼 이거. 아이고, 숟가락 좀 놔봐. 턱시도 이 멍청. 야, 발리고, 발리고, 발쳐. 아이고, 저런, 어이, 저런 바보팅. 발 익는다고, 발. 일단 턱시도가 먹어야 돼. 자, 자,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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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자, 턱시도. 먹고, 먹고 튀어, 먹고 튀어. 그렇지. 어이, 모질이 같은 게 저것이. 아까 안 먹으면 어떤 놈이라. 아이고, 삼색이 다 주먹네. 삼색이 다 주먹. 아이고, 야, 너 씨. 프로레슬링 해도 되겠다, 야. 응? 막 날라다니네. 자, 끝. 자, 간식, 특식, 알루미늄까지 다 먹어라, 씨. 여기 있네.
저 자식이 저게 궁뢰를 실룩실룩 거리면서, 어? 턱시도 어디 갔어? 턱시도 어디 갔어? 쫄았어? 야, 턱시도 어디 갔어? 야, 시커먼 놈. 아직 저거 제압 못했어? 아, 얼줌마 새끼가 얼룩이 저 점박이하고 똑같더만. 저기 얼줌마 새끼, 얼줌마가 저가 점박이랑 교미해서 새끼 나왔구만. 야, 어디서 털 타는 냄새가 난다. 응? 누가 이 발자국 찍었니? 야, 기선제 앞에 턱시도 물어, 물어, 물어. 아이, 자식이. 야, 공격을 해야지, 이 새끼. 에이, 턱시도 모질이지.